씨에스 뭐 Q 짤짤이로 하나 먹으면 돼요. 아, 이 새끼 귀찮게 굴어. 뿅. 야, 데미지 봐. 씨에스 맛있게 먹어요. 이렇게. 오, 지랄을 한다 아주. 저한테 들어오게끔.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오호. 이렇게. 플래시는 왜 쓰니? 오케이, 킬딸. <laughs> 또 맞다이 하면 얘 궁극기 써서 피흡 졸라 하거든요. 아, 나 졸라 아프네. 오케이, 이런 일격필살. 반응도 못하게. 오케이, 반가워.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바보 아니야? 째야지. 맛집이다. 어, 토로토로 빅더르. 아, 반가워 친구. 나이스. 저거는 뭐야? 딜교도 안 되는 이 새끼. 분명히 저한테 Q 쓸 거예요. 어? 안 쓰네. 이제야 좀 쫄리지. 이제 뭔가 잘못되고 있다 딱 느껴지지. 어, 이상한데? 어, 내가 개 털고 있었는데? 무기 써봐. 우와! 네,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어? 아! 좆됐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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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뭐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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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못 이겨. 아우. 잘 가고. 이게 워윅 온다고, 이거. 백 퍼센트 워윅이야, 이거. 어, 워윅이 없네? 진짜 미쳤다, 넌. 뭐야, 이건.
예, 예, 예. 네. 됐다. 보마. 야, 존나 힘들다, 이번 판, 진짜. 아, 또, 개지랄하고 있네, 저거 또. 아, 진짜. 예, 예, 잠깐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야, 원펀맨 바이한테 죽지만 않으면 돼. 바이, 바이. 나이스! 야. 아, 이겨서 다행이다, 진짜.